예전에는 아, 나 돈 필요 없어.
음.
출판사로 돈 안 벌 거야 라고 했는데 벌어야 되겠다. 벌어서 더 의미 있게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
음. 아, 진짜 응원하고 저 역시도 사실 이 출판사 배우연구소라는 곳에서 만든 이 책들을 계속 낼 수 있게 하려고 주고받고도 하고 있는 거거든요.
네. 음. 음. 그럼요. 해야 됩니다, 이거.
네, 진짜 이걸로 또 돈도 많이 벌어서.
어. 음. 음. 광고도 받으시고. 아까 뭐야 이거.
네, 네, 세라일론입니다.
이거요. 세라일론 soothing balm.
네.
향이 너무 좋아요.
<laughs>
내가 좋아하는 향이야.
진짜 정민 씨 손도 예쁜데 손이 이렇게 예뻐요? 그래서 피아노를 칠 수 있는.
금방 말라요, 또. 금방 마르더라고요.
잘한다.
아, 그럼요.
그래서 그것만이 내 세상 할 때 진태의 손이 참 예쁘다.
음. 음.
저거는 대역을 쓸 수 없는 손이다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.
음. 저는 보통 그래서 손대고 잘 안 써요.
어, 음, 예뻐, 예뻐.
내 손 모양이 좋아서. 음. 네.
감사해요. 네.
네.